시원한 파도 소리와 청명한 하늘이 우리의 마음까지 설레게 하는 팔월의 여름. 뜨거운 햇살이 내리쬐고 있지만 본격적인 휴가철이 다가오면서 바다와 산 등 이 여름을 즐길 수 있는 곳을 찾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즐거움도 잠시. 내리쬐는 한낮의 햇볕만큼이나 강한 자외선과 여름의 열기로 피부 질환을 호소하는 사람들도 많다고 하는데요. 지금 여러분의 피부는 건강하십니까?
내 형체를 몰라볼 정도로 얼굴이 붓더라고요. 얼굴 전체가.
여름에도 계속 더워도 긴 팔을 입어야 되고 일상생활도 이제 뭐 밖에 나가거나 할 때 이제 사람들의 시선 같은 게 조금 신경이 많이 쓰였어요.
아무래도 사람이 가려우니까 얼굴에 손이 더 많이 가게 되니까 더 좀 안 좋게 작용한 것 같습니다.
피부는 고온다습한 환경에 약해 이런 기후인 여름은 땀이나 피지 분비량이 늘어나면서 노폐물이 쌓이기도 하고 피부의 염증들이 심해지기 좋은 환경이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계절적 요인 외에도 피부 질환을 일으키는 원인은 많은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열기입니다. 날씨가 덥지 않고 정상 온도인 경우에도 신체 부위가 남들보다 열이 많아 뜨겁게 달아오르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신체 불균형에 의해 열기가 발생하게 되면 몸에 다양한 이상 징후가 나타나게 됩니다. 특히 피부는 더 민감하게 반응하게 되는데요. 오늘은 실내 기온의 영향이나 날씨의 변화, 체질적인 문제 등 열로 인해 나타나는 피부 질환의 모든 것에 대해 신상호 원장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부질환의 원인은 매우 다양한데요. 어, 기본적으로 이제 바깥 기후의 변화들, 뭐 날씨라든가 뭐 습도의 변화, 이제 이런 것들이 다 피부에 영향을 줄 수가 있고, 또 이제 물리적인 여러 가지 자극들, 잦은 압박이라든가 잦은, 잦은 마찰, 이제 이런 것들도 어, 피부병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피부 알레르기라는 그런 표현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제 알레르기에서 어, 접촉성 피부염이라든가 뭐 두드러기, 아토피 피부염, 이러한 다양한 질환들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한의학적으로 어, 오장육부의 균형이 깨지거나 특히 이제 열기의 어떤 쏠림 현상, 열기가 몰리는 그런 현상들이 생기면은 이제 특정 부위에 어, 피부병들이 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피부 질환을 육안적으로 관찰했을 때 피부가 붉어지는 증상이 있다면 일단 열이 있다는 것을 의심해 보아야 됩니다. 다만 어, 이러한 열의 원인이 이 사람이 체질적인 원인에 의해서 열이 많은 것인지, 혹은 어떤 알레르기에 의한 것인지, 또 이제 매운 음식이라든가 술과 같이 어, 열이 많은 음식을 많이 섭취한 것인지, 또 때로는 어, 지나친 과로와 정신적 피곤함 때문에 몸에 허열이 발생한 경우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열의 근원을 찾아서 치료를 하게 되면은 효과적으로 피부 질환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독소가 많다든가 열기가 많다든가 어떤 어, 넘치는 것이 있을 때는 그런 것들을 덜어낼 수 있는 치료를 하게 되고, 어, 혈기가 부족하다든가 이제 음기가 부족하다든가 이제 그런 부분들이 진단을 된다면은 어, 보충해주는 관점으로 이제 치료를 하게 됩니다. 어, 대표적으로 이제 한약 처방을 좀 많이 활용하게 되고요. 한약을 꾸준히 복용하시면서 침 치료와 약침 치료 등을 병행을 하게 되고, 또 피부 질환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두피 같은 경우에는 두피 스케일링을 한다든가, 이제 얼굴 같은 경우에는 진정관리나 보습관리, 어, 이제 그런 재생치료 등을 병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른 아침에도 열기가 가시지 않은 칠월의 어느 날, 답답하고 짜증스러운 바깥 공기와는 다르게 강순조 씨의 집은 기분 좋은 향기가 가득합니다. 달달한 커피향이 집안 가득 퍼지고 순조 씨의 얼굴도 미소로 가득한데요. 이 미소를 찾기까지 힘든 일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몇 달 전만 해도 피부 질환으로 인해 얼굴이 많이 부어서 내 얼굴을 보는 것도 너무 고통스럽고 싫었다고 하는데요. 꾸준히 치료를 하면서 조금씩 달라지는 모습에 지금은 너무나 행복합니다.
목욕을 갔다 와서 아침에 일어나니까 이 눈이 다 붙어가지고 한 개도 안 떨어지고 막 얼굴 전체가 벌겋 술 먹은 사람처럼 벌겋게 해갖고 막 따갑고 가렵고 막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피부과를 다니게 됐는데 피부과 가니까 뭐 스테로이드만 자꾸만 주고 이러니까 먹을 때는 괜찮고 안 먹으면 또 그런 상태가 오고, 그래갖고 병원을 한의원으로 바꾸게 된 거예요. 제가 일을 하면 이렇게 만날 이렇게 숙여 사는 거니까 더 부어오르면서 불편하고 앞이 안 보일 정도로 그랬었거든. 눈이 너무 많이 부어갖고. 그래갖고 직장도 못 다녔어요. 그러자 몸이 불편하고 스트레스도 너무 많이 받고 우울하고 얼굴이 그렇다 보니까 너무 우울해서 정말로 막 살맛이 안 나더라고.
그녀의 아침 일과 중 빠질 수 없는 것은 바로 한약입니다. 치료를 시작하면서 증상이 좋아지고 있을 때쯤 주의할 점을 지키지 않아 증상이 다시 심해진 후로는 생활습관뿐만 아니라 식이조절, 그리고 아침 한약까지 빠뜨리지 않고 잘 챙긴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런지 순조 씨는 매일매일 더 건강해진 기분이 든다고 합니다. 여유로웠던 순조 씨가 갑자기 바빠졌는데요. 급하게 준비를 끝내고 어딜 이렇게 바쁘게 갈까요?
오늘은 순조 씨의 진료가 있는 날입니다. 병원에 올 때마다 긴장이 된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하루하루 달라지는 모습에 더 좋아질 수 있다는 희망을 품어봅니다.
부을 때는 막 앞이 아무 시야가 안 보였는데 그런 게 없으니까 아침 일어나면 첫째는 기분이 좋고요. 그러고 사람들하고 이렇게 대화하기도 마주보고 대화하기도 좋고, 그래 안 하면 창모자를 뒤집어 쓰고 막 이거를 가리려고 애를 썼는데 지금은 그렇지가 않으니까 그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마스크 잠깐만 내려보실까요? 여기가 가끔씩 좀 빨개질 때가 있어요.
빨개지면서 여기가 가렵고 따갑더라고요. 여기가.
아, 따가울 때가 있어요.
거기하고 여기하고.
네. 그 어머니 지금 이제 그 상태가 이제 뭐 붉은 거나 붓거나 이런 게 옛날처럼 그런 게 없어지잖아요.
예. 예.
근데 이제 그 주의해야 될 게 뭔가 이제 새로운 것들 있죠.
음.
특히 이제 제가 좀 이런 거는 하지 마세요 했던 것들, 그런 것들은 당분간 좀 계속 안 하셔야 돼요.
예. 음.
안 하셔야 되고, 그래서 이렇게 유지되다 보면은 이제 가을쯤부터는 뭐 그냥 원래대로 좀 활동하셔도 괜찮으실 거예요.
예. 음.
방순조님은 그 작년에 이제 가을 정도쯤에 이제 피부병이 처음 생기셨는데, 어, 눈이나 이제 입술 같은 부위가 많이 붓고 뭐 아프거나 따가운 증상이 있는 병인데, 유독 이제 눈꺼풀이 심하게 좀 부으시고 눈을 뜨기 힘들 정도로, 어, 또 이제 얼굴에 접촉성 피부병이 동반되셔서 이제 가렵고 많이 붉고 피부가 전반적으로 많이 예민해진 상태로, 어, 병원에 내원하셨습니다. 이렇게 이제 피부가 많이 붉은 상태는 한의학적으로 열기가 많이 생긴 것으로, 어, 진단을 합니다. 또 이제 얼굴이 붓든 눈이 붓든 이렇게 이제 부종 증상이 있는 것은 습기가 많이 몰린 상태로 판단을 하게 되는데, 습기와 열기를 함께 제거할 수 있는 이제 한약을 투여하고 또 침치료와 약침치료를 병행하였습니다. 초기에는 얼굴이 좀 많이 붉고 좀 부어 계셨었는데 이제 치료가 되시면서, 어, 붉은 톤이 좀 많이 가라앉으셨고요. 예전에 이제 눈이 부으셔가지고 눈이 이제 굉장히 이제 작아 보였는데 지금 이제 원래의 그런 모습을 찾으시게 되셨고요. 또 이제 가려움증이나 이제 따가운 증상들도 많이 좋아지신 그런 상태입니다. 피부가 점점 더 안정돼 가면서, 어, 조만간에 이제 정상적인 생활까지 가능하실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순조 씨가 받을 첫 번째 치료는 진정관리 치료입니다. 접촉 피부염으로 고생을 한 순조 씨에게는 피부 장벽을 강화하고 보습 효과를 높여주는 진정 약물을 피부 전체에 바르고 흡수시켜주는데요. 환자의 질환에 따라 각기 다른 효능을 가진 앰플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진정관리가 끝나면 약침 치료가 진행되는데요. 이렇게 꾸준히 침 치료를 받고 나니 부었던 눈과 증상들이 많이 좋아졌다고 합니다.
그 얼굴이 이제 습열이 많아 몰려 있는 걸 이제 내려줘야겠죠. 그래서 이제 그 우리가 이제 유효한 혈자리에다가 이제 침을 놓, 놓게 된 거고요. 그리고 약제의 유효한 성분들을, 어, 추출해서 이제 직접적으로 이제 혈자리에 놓거나 이제 피부병 있는 부위에다가 직접적으로 주입할 수 있는 약침 치료가 있습니다. 피부에 놓게 되면은 좀 더 빠르게 진정이 되고, 어, 염증들이 좋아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일단 그 치료에 있어서 주의해야 될 부분들은 환자분들마다 약간씩 차이는 있습니다. 뭐 더운 곳을 피해야 되는 그런 분들도 있고, 또 어떤 접촉 자극을 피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이제 다양한데요. 우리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일종의 그 두드러기의 일종의 맥관부종으로 오셨거든요. 약간 알레르기에 좀 취약한 그런 부분이 있으시고, 또 이제 덥고 습한 환경에 대해서 좀 취약하신 그런 면이 있습니다. 또 이제 새로운 환경에 어, 가시게 되거나 이제 새로운 음식을 드시거나 이제 그런 일이 있을 때는 되도록이면 이제 주치의하고 꼭 상담을 하셔서 할 수 있는 부분인지 좀 의논을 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어, 이제 점점 좋아지고 있는 중이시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제 이 덥고 습한 환경만 지나가면 가을 정도 되시면은 이제 원래 하시던 것들 좀 편안하게 하시면서 이제 생활할 수 있지 않으실까 어, 생각합니다.
첫째는 재발이 안 됐으면 좋겠고, 마음대로 내가 뭐 할 수 있는 거, 예를 들어서 목욕을 가, 갈 수, 마음대로 갈 수 있으면 좋겠고, 한 잔 먹던 소주도 먹었으면 좋겠고, 그런 바람이에요.
팔다리에 심하게 나타났던 건선으로 인해 옷 입는 것도 자유롭지 못했던 이정희 씨. 그때만 생각하면 아직도 마음이 아려온다고 하는데요. 예쁘게 꾸미고 즐거운 시간만을 만들고 싶었지만 갑자기 시작된 피부 질환은 그녀를 힘들게만 했습니다.
피부가 많이 빨개지고 이게 어, 건선이 많이 올라오니까 손, 발 이렇게 많이 올라오니까 이제 여름에는 이제 짧은 옷을 못 입고 여름에도 계속 더워도 긴 팔을 입어야 되고 일상생활도 이제 뭐 밖에 나가거나 할 때 이제 사람들의 시선 같은 게 조금 신경이 많이 쓰였어요. 여러 피부과 치료를 받아도 치료가 안 돼서 친구가 한의원을 한번 가보는 게 어떻겠냐 이렇게 추천해서 오게 됐어요. 그 건선 부위가 진짜 많이 옅어졌고요. 치료도 받으면서 이제 좀 일상생활의 피로도도 좀 덜해지고 이제 좀 잠도 잘 못 잤었는데 잠도 좀 잘 자게 되고 뭐 그런 게 있어요.
안녕하세요. 네, 봅시다. 그 팔 잠깐 좀 볼까요? 팔 좀 내밀어 보세요. 팔에는 지금 남아 있는 데가 요거 정도인가요? 네. 이쪽엔 없어요? 네. 이쪽 팔꿈치 위로도 다 괜찮으시고. 어. 건선이 이제 사람마다 원인이 좀 다르거든요. 근데 조금 많이 좀 체력이 떨어지고 좀 기력 떨어지고 해서 생긴 그런 종류셔가지고 지금 이런 증상들이 다 좋아지시면은 건선은 그냥 따라서 좋아져요.
건선이 어, 팔과 다리에 이제 번진 상태로 한 오, 육 년 정도 경과한 상태로 오셨고요. 체력이 약하고 좀 피로를 잘 느끼시고 또 뭐 소화도 좀 잘 안 되고 어떤 전반적인 허약 증상들이 좀 특징적이십니다. 그래서 일단 떨어진 체력들을 보충하고 또 이제 진료를 해보면은 어, 특히 이제 심과 이제 비의 기운이 좀 많이 떨어져 있는 이제 그런 것들이 확인되었기 때문에 보충을 해주는 그런 한약들을 우선적으로 좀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내원하셔서 어, 침 치료를 받으시고요. 또 광선 치료까지 병행하고 있습니다. 어, 허열이 생기면서 이제 피부에 발진이라든가 붉어지는 증상들이 어, 나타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건강한 분들이라 하더라도 어, 밤샘을 한다든가 너무 무리를 하게 되면은 어, 얼굴에 홍조가 생기면서 뭐 눈이 충혈된다든가 이렇게 좀 뜨거워지고 열이 오르는 거를 경험하실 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도 이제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있는 어떤 허열이 나타난 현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치료를 하시면서 다행히 이제 피부에 있던 그런 구진과 인설들, 이제 빨긋빨긋한 증상들은 지금 점점 좋아지셔서 어, 지금 이제 대부분 부위들은 이제 붉은 것이 거의 사라지고 이제 색소 침착 정도만 좀 남아있는 이제 그런 상태십니다. 피부에 좀 작은 형태로 나타나는 이제 물방울 모양 건선이라는 것이 있고, 또 좀 손바닥 크기 정도 혹은 그거보다 더 큰 형태로 어, 좀 넓은 형태의 판상형 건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손이나 발에 어, 국소적으로 이제 농포가 생기는 형태의 건선, 어, 국소성, 농포성 건선이라고 하는 그런 종류도 있습니다. 어, 이런 건선의 원인은 아직 뭐 정확히 밝혀져 있지는 않은데, 한의학적으로는 이 건선의 원인을 다양하게 진단할 수가 있는데, 어, 건선이 어, 유독 빨갛고 또 혹시 뭐 가려움증이 있다든가 이제 그런 경우에는 어, 혈열이라든가 어떤 열독 같은 것들이 원인이라 볼 수가 있겠고, 또 건선이 만성적이고 각질이 지저분하게 많이 떨어지고 이제 이런 형태라면은 어, 습담이라든가 담적, 어혈 같은 노폐물들이 많은 형태로 어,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단순히 좀 피부가 많이 빨갛고 열이 많다고 하면은 일, 어, 일반적으로 열기를 없애고 열독을 해소할 수 있는 쪽에 치료를 하게 되고, 또 담음이나 어혈 이런 노폐물들이 많은 경우에는 이제 해독의 치료를 어, 포인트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체력적으로 약하고 어떤 장기의 어, 기능 저하, 면역 저하 같은 것들이 있는 경우에는 어, 그런 면역을 보충해주고 기력을 보충해주면서 어, 건선 증상들을 호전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 정희 씨는 팔과 다리에 침과 광선 치료를 받게 됩니다. 팔다리에 유독 심했던 건선으로 일상생활마저 제대로 하지 못했었는데요. 이렇게 치료를 받으면서 상처도 많이 없어져 몸뿐만 아니라 마음의 상처까지 모두 사라지는 것 같아 요즘 무척 행복하다고 합니다.
침 치료는 기혈순환을 촉진하기 위해서 시행을 하였고, 거기에 더불어서 광선 치료를 함께 시행하게 되는데, 광선 치료를 시행했을 때는 피부의 비타민 디 합성을 도와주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피부 면역을 증진시키고 피부 질환의 그 증상까지 개선시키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름이니까 시원한 옷 입고 사람들 시선 신경 안 쓰고 친구들이랑 같이 놀러도 다니고 싶고요. 아, 건선이 다 치료되면은 사, 새로운 직장도 구해서 열심히 사회생활도 하고 싶어요.
고등학교 시절부터 여드름으로 고민이 많았던 김도원 씨. 군대를 제대하고 난 후 여드름은 더 심해지고 모낭염까지 발생해 얼굴 가려움으로 힘든 시간을 보냈다고 하는데요. 여러 가지 방법을 써봤지만 나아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붉은기가 많이 올라오고 염증도 좀 많이 올라왔었고, 제가 그전까지는 병원에 안 가고 홈케어로 해보려고 했는데 이제 성인이 되고서 계속 이제 나기 시작하니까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내원하게 되었습니다. 전에는 일단은 생활 패턴도 조금 많이 불규칙하고 어, 제 마음대로 좀 하는 습관이 있었는데, 여기 오고 나서 잠도 좀 일찍 자려고 하고 먹는 것도 조금 제한을 두어서 생활하려고 하고, 일단 전체적으로 조금 붉은기도 좀 가라앉고 어, 제일 중요한 가려움증도 좀 나아졌습니다.
지금 처음보다 염증이 이렇게 막 큰 염증은 없어요. 막 크고 막 아프고 이런 건 아니시고 지금 보니까 자잘한 염증들이 조금 올라온 거라서 요거 이제 시험 끝났으니까 조금 쉬고 하면은 금방 좀 가라앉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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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머리 가려운 건 요즘 좀 어때요?
아무래도 약을 좀 먹고 나니까 그전보다는 덜 가려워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저기 이번에 약 새로 좀 처방한 거 있잖아요.
네.
그거 드시고 가려운 거 조금 머리도 조금 이젠 괜찮아요?
네, 머리도 조금, 네, 아직은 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아직 근데 좀 가렵긴 하죠. 음, 알겠습니다. 모낭염이 있으면서 얼굴이 또 많이 가려우시고 또 머리까지 가려우시면서 또 이제 열나는 느낌까지 호소하시는 그런 상태로 병원에 오셨고요. 보통 이렇게 이제 모낭염이 있거나 여드름이 있는 분들을 말씀을 나눠보면은 좀 생활이 불규칙하거나 뭔가 좀 흐트러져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우리 환자분은 전혀 그렇진 않으셨고요. 잠도 굉장히 좀 일찍 주무시고 또 일찍 일어나고 이제 이런저런 노력을 하셔도 좀 잘 낫지 않고 점점 좀 심해지는 양상이 있으셔가지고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상태로 한의원에 내원하셨습니다. 여드름은 모낭 안에 있던 피지선에서 이제 피지가 과다 분비되고, 근데 이 피지가 그 잘 배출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호르몬 영향을 너무, 너무 많이 받는다든가 너무 덥다든가 또 어떤 과도한 각질로 인해서 모공이 막히게 되면은 그 모낭 안에 피지가 고이면서 이제 면포를 형성하고 좁쌀 여드름, 좁쌀 여드름이라고 하죠. 이제 그런 것들이 만들어지고 또 이제 염증성의 빨간 여드름으로 발전을 하게 되는 것인데, 이 모낭염 역시 부위는 같습니다. 이제 모낭 안에서 생기는 것인데 그 모낭 위쪽에 있는 모공이라고 그러죠. 이제 그 구멍을 통해서 그 세균이 들어오게 되면은 어, 피부가 이제 곪는 현상이 생깁니다. 하얗거나 노란 그런 물집 같은 농포 같은 것들이 피부 표면에 보이기도 하고, 단단한 형태로 피부 속이 딱딱해지면서 아픈 형태의 모낭염으로 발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스트레스에 의한 열기와 화기를 조절할 수 있는 한약을 좀 우선적으로 투여했고, 어, 약을 드시고 나서부터 어, 얼굴에 생기는 염증들이 좀 많이 좋아지기 시작하셨고, 실제로 이제 가려움도 많이 해소되신 그런 상태입니다. 어, 하지만 지금, 어, 두피 같은 경우에는 아직 좀 가려움이 좀 있으신, 가려움증이 있으신 상태셔서 이제 두피에 대해서 어떤 우리가 스케일링이라고 하는 그런 외치요법도 병행을 하려고, 어, 준비 중에 있습니다.
진료실에서 두피 검사를 받고 난 후 도원 씨의 첫 번째 치료는 두피 스케일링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열이 올라 두피까지 가려움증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한약과 함께 이렇게 스케일링을 꾸준히 받으면 가려움증이 많이 완화된다고 합니다. 도원 씨가 가장 힘들어하는 약침 치료도 이어지는데요. 모낭염과 피부 가려움증으로 거울조차 보기 싫었던 그 시간을 생각하면 지금 이 시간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힘든 시간이 지나고 피부열을 줄여주는 약물을 바르는 진정관리로 마무리하며 오늘 도원 씨의 치료는 끝이 납니다.
보통 이제 환자분들이 가려움증이 있을 때, 어, 그 원인에 대한 어떤 열기를 조절을 하게 되면은 이제 피부 증상도 그렇고 이제 두피 같은 경우도 증상이 좋아질 수가 있는데요. 각질들이 좀 깨끗하게 정리가 되고, 또 직접적으로 두피에 저희가 이제 그런 가려움증이나 이제 트러블들을 완화할 수 있는 앰플들을 투여할 것인데, 이제 그런 것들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좀 더 빠르게 두피가 좋아질 수 있습니다.
자유롭게 활동도 좀 하고 자신감 있게 다른 사람들 앞에서 떳떳하게 다닐 수 있을 것 같고, 친구들과 이제 원만하게 이제 잘 생활하면서 앞으로 그렇게 지낼 것 같습니다.
몇 주 동안 오랜만에 병원을 들러서인지 조금은 낯설기도 하지만 이렇게 병원을 오니 안심이 된다는 김슬아 씨. 슬아 씨는 환절기마다 발생한 알레르기 피부염과 두드러기에 의한 가려움증으로 일상생활마저 제대로 할 수 없었는데요. 작년에 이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면서 증상이 없어져 음식도 마음껏 먹고 여기저기 여행도 많이 다녔다고 합니다. 그랬던 그녀가 이렇게 다시 병원을 찾은 이유는 뭘까요?
화분하고 흙하러 갔었는데 거기 보면 화분 박스 열면 뭐 하얀 가루 같은 게 있어요. 그래갖고 한 그 뒤부터 한 며칠, 며칠 사이에 몸이 가렵기 시작하더니 막 올라온 거예요. 치료받고 지금은 거의 없어졌어요. 지금 보시다시피 올라온 것도 다 거의 깔아지고 가려움증도 이제 거의 없어지고요. 그 밤잠도 제대로 못 자고 막 이 가려워서 긁다 보니까 원래는 한 요만큼 가려웠으면 막 긁으면 그게 온데 다 번져요.
식단 조절 좀 하세요.
이 좋아지니까 또 먹어요. 고기, 고기 같은 거.
예.
점심에도 국밥 먹고 어제도 갈비 먹고.
어. 예. 그러니까 알레르기라는 거는 백 퍼센트 완전히 이렇게 지우개 지우듯이 사라지는 건 아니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건 항상 염두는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조금 과하다 싶을 때는 조금 숟가락 내려놓으시고 그런 습관은 조금 그 바꾸셔야 돼요. 그 지금 잘 유지되다가 이번에 잠깐 조금 알러지가 살짝 올라왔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런 게 앞으로 그 뜨문뜨문 있을 수는 있거든요. 그럴 때마다 잠깐만 오셔가지고 간단하게 치료하시고 그렇게 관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김슬아님은 어, 십 년 이상 지속되는 이제 심한 알레르기로 오셨고요. 그 알레르기가 이제 피부로 나타나는 어, 알레르기 피부염이 이제 전신에 심한 상태로 어, 내원하셨습니다. 초반에는 그 이분이 워낙 열이 좀 많으신 분이라서 좀 열을 좀 줄여, 줄일 수 있는 이제 그런 치료를 어, 초기에 시행을 했고, 우리 김슬아님이 대체로 약간 과식을 하시거나 특정 음식을 드실 때마다 한의학에서는 이제 이런 음식에 따라서 피부 증상이 생기는 것을 이제 뭐 식독에 의한 이제 그런 피부염으로 진단을 할 때가 있는데, 어, 이후에는 이제 식독을 줄여줄 수 있는, 그 다음에 비위에 쌓여있는 습열을 제거할 수 있는, 어, 그런 치료를 병행하였습니다. 최근에 이제 그 화분이라, 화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화분하고 흙먼지 같은 걸 조금 많이 이렇게 만지다가 팔하고 이런 부위에 이제, 어, 알레르기 증상이 좀 일시적으로 생기셔가지고, 어, 잠시 내원하셨고, 다행히 바로 오셔서 지금은 치료하시면서 금방 좋아지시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여름철에는 아무래도 그 피부 노출이 많기 때문에 뭔가에 닿거나 노출이 되어서 생기는 피부 질환들이 잘 생깁니다. 어, 대표적으로 뭐 접촉성 피부염 같은 것이 잘 생길 수가 있고, 또 뭔가에 자극되면서 두드러기가 생기는 분들도 계십니다. 되도록이면은 그 피부를 좀 보호할 수 있는, 통풍이 잘 되지만 좀 피부를 감싸줄 수 있는 그런 의복이나 신발을 착용하는 것이 좋고요. 또 이 여름에는 이제 덥기 때문에, 어, 면역이 떨어지고 그 체력이 떨어지면서 어떤 피부 질환으로부터 좀 그 자유롭지 않은 그런 상황이 되기 쉽습니다. 따라서 충분히 좀 잘 쉬어주시고 영양 섭취를 잘 해주시고 또 물도 많이 드시고 이제 그런 것들이, 어, 피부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슬아 씨의 오늘 치료는 침 치료와 함께 열을 내리는 약침 치료도 병행해 진행됩니다. 습하고 더운 여름에는 몸의 습열이 많아지면서 가려움증이 더 증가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치료를 받고 난 후에는 가려움증이 줄어들어 생활이 훨씬 편안하다고 하네요. 치료를 시작하면서 점점 좋아지고 있어서인지 오늘은 집 근처 시장을 찾은 슬아 씨. 한창 증상이 심했던 작년에는 돼지고기는 고사하고 사과도 제대로 먹지 못했는데요.
이제는 걱정 없습니다. 꾸준한 체질 개선 덕분인데요. 지금 나타난 일시적인 증상도 가볍게 이겨낼 수 있을 것 같네요.
전에는 복숭아 이래 만지기만 해도 막 올라오고 했어요. 근데 요즘은 복숭아도 먹을 수 있고 한의원 다니면서부터는 이제 어느 정도 치, 그 체질이 개선됐나 봐요. 그러니까 뭐 아무 고기나 먹어도 그게 올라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늘 맛있게 먹으려고 고기도 사고 과일도 <laughs> 샀습니다.
네, 우리가 생활을 하다 보면은 피부에 작은 가려움이나 따가움이나 붉어지는 것들은 뭐 한 번 정도는 겪을 수가 있습니다. 어, 일단 가려움이 생겼을 때 냉찜질을 한다든가 보습 관리를 한다든가 또 충분히 쉬어주고 잘 자게 되면은 충분히 우리 피부가 스스로 이겨낼 수가 있는데, 너무 긁는다든가 또 이제 때를 민다든가 이제 강한 자극을 주다 보면은 피부 증상이 쉽게 가라, 가라앉지 않고 점점 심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피부에 생겼던 불편한 증상들이 어떤 심각한 피부 증상으로 어, 발전하지 않도록 하려면은 최대한 건드리지 말고 참아주시면서 어, 기본적인 진정 관리만 해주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피부 질환은 어, 열기를 제어한다든가 면역력을 보충해준다든가 이런 다양한 한방치료를 통해서 충분히 극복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어, 집중적으로 치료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피부를 지키기 위해 중요한 한 가지는 바로 몸속을 관리하는 것 아닐까요? 피부의 겉도 중요하지만 몸속의 문제점을 알고 함께 치료한다면 피부 건강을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나타나는 질환이지만 대부분의 질환은 스트레스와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피부 질환도 예외가 아닌데요. 평소에 스트레스 관리 잘 하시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도 우리의 피부 건강을 지키는 방법이 아닐까요?